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학교 파트너 Kim Hwa Hyun 쌤입니다. 민법 갑을병 사례연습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 제십구 강 점유권 파트 공부하겠습니다. 네, 점유권은 네, 사실상 지배하면 점유권 인정되는 게 이게 원칙이죠. 네, 그 예외적인 사항이 있는데 사실상 지배하더라도 점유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 반대로 사실상 지배하지 않더라도 점유권 인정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점유보조자라 부르고 이 사람을 간접점유자로 부릅니다. 이건 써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이 두 사람 잘 보세요. 여기. 이 둘 중에 누가 점유자라고 써있죠? 이 두 사람 중에서 누가 점유자라고 써있나요? 얘가 점유자라고 써있죠. 얘는 점유권이 있다 하시면 되고 얘는 점유자가 아니라고 써있죠? 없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후부터 간접점유자는 뭐든지 있다, 뭐든지 된다 하면 되고 점유보조자는 뭐든지 없다, 뭐든지 안 된다 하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간접점유자는 점유자이다, 점유권 있다. 간접점유로 취득시효할 수 있나요? 네, 무조건 있다. 간접점유로 유치권 행사할 수 있나요? 있습니다. 간접점유로 주임법상 대항요건인 주택인도 갖출 수 있나요? 네, 무조건 있어요. 그냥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무조건 있답니다. 보조자는 뭐든지 없다 하면 돼요. 점유자 아니다. 점유권 없다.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없고 물권적 청구권 상대방 될 수 없습니다. 얘는 점유자라고 써있죠? 뭐든지 있다. 얘는 점유자 아니라고 써있죠? 뭐든지 없다 하시면 간단합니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다음 점유는 자주와 타주가 중요하죠. 자주점유란 소유사가 있는 것이고 타주점유는 소유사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구별할까요? 원칙은 객관적, 객관적 판단합니다. 점유를 개시하게 된 권원을 객관적 판단합니다. 객관설 원칙이고 점유자 내심의사가 아니고 객관설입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점유를 개시하게 된 권원, 권원이 불분명합니다. 일단 이때 좋은 거 자주점유로 일단 추정해 줍니다. 그게 백구십칠 조 일 항이죠. 점유자는 소유사가 자주, 자주 선의 평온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하죠. 여기 좋은 게 다 추정되는데 과실 없이 들어가면 틀립니다. 무과실은 추정 안 돼요. 그래서 자주, 자선, 평공, 다시 자선, 평공 추정되는데 과실 없이 들어가면 틀립니다. 점유자는 자선, 평공 추정되는데 그 뭔가를 추정받으면 스스로 증명 책임 없다는 거죠. 입증 책임 없습니다. 자주 반대가 타주고 선의 반대가 악이죠. 평화롭게 반대말이 폭력 강폭, 공공연하게 반대말이 은밀히 비밀스럽게입니다.
그럼 점유자의 점유가 여덟 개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가 다툼이 있다면 점유자는 자성편공 증명할 책임 없어요. 점유자와 다투는 반대편에서 반대 사실을 증명해야 됩니다. 근데 무과실은 추정 안 돼요. 그래서 과실 무과실이 문제되면 이건 점유자가 스스로 입증해야 돼요. 근데 자성편공 증명할 책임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갑소유 토지가 있는데 토지를 을이 이십 년 이상 점유하고 있습니다. 을이 이십 년 점유했기 때문에 을은 취득시효 할 수 있어요. 근데 취득시효는 자주점유만 가능하죠. 자, 그럼 현재 을은 취득시효를 주장해서 소유권을 뺏으려는 자고, 갑은 어떻게 해야 돼요? 취득시효를 부정해서 소유권을 안 뺏게 하겠죠. 둘이 다투는 입장인데 그러면 자주점유만 가능하죠. 그럼 누가 증명해야 할까요? 점유자 을이 자주라고 증명할까요? 아니면 점유자와 다투는 상대방 측에서 너는 타주기 때문에 취득시효 못했다고 증명할까요? 을은 자주로 추정됩니다. 을이 입증 책임 없어요. 을과 다투는 상대방 측에서 타주라고 증명해야 됩니다. 그럼 갑은 엄청 억울하죠. 엄청 억울합니다. 아니, 자기가 소유자인데 내 거 안 뺏기 위해서 타주라고 증명해야 되죠. 어쩔 수 없어요. 점유자는 뭔가 있으니까 이십 년 이상 점유했겠지라고 자주점유 추정됩니다. 그래서 을과 다투는 상대방이 하필 소유자라도 엄청 억울할지 몰라도 소유자가 반대 사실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럼 을은 입증책임이 없죠. 입증책임이 없는데 우리 성질이 겁나 급해서 을이 한마디 했습니다. 예전에 토지 내가 돈 주고 샀잖아 라고 매수와 같은 자주점유 권한을 주장했어요. 근데 너무 오래전 일이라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추정력 깨질까요? 안 깨질까요? 안 깨집니다. 누가 입증해야 돼요? 갑이 입증해야 되죠. 을은 입증 책임 없어요. 입증 책임 없는 자가 잠시 헛소리 하더라도 입 안 연 거하고 똑같이 안 깨집니다. 그래서 구두로 주장해서 인정 안 돼도 안 깨지고, 점유자가 소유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패소 판결 받아도 안 깨집니다. 구두든 소송이든 다 갑, 갑이어야 돼요. 갑. 만약에 갑이 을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다 해보세요. 갑이 소유자 본권자라 이게 본권호소입니다. 그래서 점유자 을이 패소한다면 아까 갑이 입증하라 그랬죠. 갑이 소송을 제기해서 점유자 을이 패소하면 갑이 모든 걸 다 입증한 거라 이제 추정 싹 깨집니다. 이게 자주, 선의, 추정 싹 깨집니다. 그래서 선의가 악의로 바뀌고 자주가 타주로 바뀌는데 그 시기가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럼 눈만 크게 뜨시면 앞글자 시옷이죠? 앞글자 이응이죠? 그럼 시옷, 이응, 시옷에서 소제기시. 다시 시옷, 이응, 시옷 하세요. 여기 앞글자 지읒, 티읒, 다음 피읍, 이응 하세요. 지읒, 티읒, 피읍, 이응에서 바뀌는 시기가 서로 다르니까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눈만 크게 뜨면 시옷, 이응, 시옷, 지읒, 티읒, 피읍, 이응 끝납니다. 이게 백구십일 조 이 항이죠. 선의, 선의점유자라도 본권의 소에서 패소한 때 언제 악의가 되어 소제기시 시옷, 이응, 시옷 하세요. 자, 문제는 미리 풀어보시고 해설 강의로 보셔야 돼요. 지금 이 교재는 엄청 많은 분이 사셨는데 강의는 안 듣더라고요. 해설이 자세히 있더라도 강의를 꼭 들으셔야 여러분들이 아, 알았던 것과 헷갈린 내용을 정확히 더 점검할 수 있습니다. 교재만 보지 마시고 강의 꼭 들으세요. 사신 분에 비해서 강의를 너무 안 들으신 것 같아요. 해설 정확해도 꼭 들어주세요. 자, 부동, X부동산을 을이 점유하고 있죠. 자, 일 번. 을의 점유 권한에 관한 주장. 누가 주장했죠? 앞에 을밖에 없죠? 을의 주장. 그럼 을은 입증 책임 없죠. 을은 입증 책임 없는데 그 주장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사정만으로 자주점유 추정이 번복된 거 아니죠? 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입증 책임 없는 자가 잠시 헛소리해도 입 안 연 거하고 똑같이 안 깨진다. 번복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이제 선의을이 무슨 소? 본권에서 이건 을이 제기한 소가 아니라 소유자가 제기한 소에서 점유자가 패소하네요. 그럼 언제 악의로 바뀌어요? 시오, 디응, 시오, 소 제기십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누가 주장했는가 같이 비교하세요. 삼 번 소유권 시효 취득을 주장하려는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신 점유가 자주점유에 해당함을 증명할 필요 없죠. 점유자 을은 자주로 추정되기 때문에 입증 책임이 없습니다. 사 번 을점유가 간접점유인 경우 을점유는 취득시효 요건인 점유에 포함되죠. 점유하면 간접점유 무조건 다 포함됩니다. 간접점유로 취득시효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을이 X부동산 임차인인 경우 주임법상 대항요건이 인도, 인도가 주택을 점유한단 말이고 점유는 간접점유 포함됩니다. 인도는 을이 주택에 간접점유를 취득한 경우에도 인정될 수 있다. 간접점유 무조건 있다. 육 번도 마찬가지죠. 을의 점유가 간접점유인 경우 을에게도 점유보호 청구권, 물권적 청구권 무조건 인정된다. 칠 번 제삼자가 직접 점유자, 예를 들어 임차인, 임차인 점유를 방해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간접 점유자 을에게도 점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 이게 점유보호 청구권 무조건 있다 된다. 무조건 있다 된다.
그래서 오, 육, 칠은 간접점유에 무조건 다 된다. 기억하세요. 팔 번 을이 상대방 사기, 기망, 기망에 의해서 물건을 인도한 경우 점유 침탈을 이유로 한 점유물 반환 청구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점유물 반환 청구는 점유를 침탈됐을 때만 행사할 수 있어요. 침탈은 내 의사에 반해 뺏긴 겁니다. 즉 도둑질, 강도질 같은 게 침탈입니다. 사기는 침탈 아니에요. 사기는 내가 기분 좋게 속아서 내 손으로 준 거라 침탈 아니라 점유물 반환 청구 인정되지 않습니다. 구 번은 제일 끝에 추정 나왔죠? 그럼 자선평공 추정되고 무과실 X, 을 점유는 소유사 자주, 선의, 평온, 과실 없이 X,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되죠. 그래서 자성평공 추정되고 좋은 것 중에 무과실만 추정되지 않습니다. 과실 없이 들어가면 틀린 거죠. 네, 이 시간에 점유권 공부했습니다. 자, 민법 갑을병 사례 연습은 피디에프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래 계좌번호에 금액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세 가지 정확히 적으세요. 학교 가실 분 성명 미리 작성해 주시고 이메일 주소 정확히 적어주세요. 이메일 주소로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립니다. 이 파일은 약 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앞뒤로 오십 페이지 약간 넘죠? 이걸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의 민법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교재 이름도 꼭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